제백구십육 회 심사평. 제백구십육 회 이달의 방송기자상에는 네 개 부문에 총 이십오 편이 출품됐습니다. 취재 보도 부문에서는 제이티비씨의 서부지법 폭동 당시 칠 층 판사실 등 현장 취재와 에스비에스의 창설 기념식을 윤 대통령 생일 파티로 둔갑한 경호처 보도가 공동 수상했습니다. 먼저 제이티비씨의 서부지법 현장 취재 보도는 위험을 무릅쓰고 폭동 현장을 잔리 취재해 방송 뉴스의 장점을 잘 살린 결과물을 만들어냈고 이후 사건의 실체 규명에도 큰 역할을 한 점이 높이 평가됐습니다. 에스비에스의 경호처 생일 파티 보도는 경호처와 대통령실의 내부 정치, 조직 문화를 단적으로 드러낸 보도로 취재 역량이 돋보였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엠비씨 경호처 내부 동요 보도 역시 급박했던 경호처 내부의 상황부터 최상목 부총리 대응까지 연결시킨 의미 있는 보도로 수상에, 수상에 이르지 못했지만 호평을 받았습니다. 기획보도 부문에서는 케이비에스의 대통령과 우두머리 혐의가 선정됐습니다. 심사위는 윤석열 검찰총장 때부터 계엄 사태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을 큰 틀에서 전체적인 흐름을 조망하면서 부정선거 음모론에 대해 사실관계를 정확히 짚어줘 공영방송으로서 역할을 다한 보도였다고 평가했습니다. 특히 전파를 탈 때까지 고군분투한 제작진 노력과 용기가 평가받았습니다. 제이티비씨의 가짜뉴스 추적기도 구성과 제작이 흥미롭고 꼼꼼하게 많은 내용을 다뤘다는 점에서 수상에까지 이르지를 못했지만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지역 취재 보도 부문에서는 케이비에스 울산의 에이치디 현대미포 조선소 하청 노동자 스물둘 긴급없이 사망사고 보도가 수상작으로 꼽혔습니다. 위험의 외주화 문제는 해묵은 문제이지만 동시에 현재 진행형의 문제라는 점에서 피해자의 얼굴과 이름을 공개해 문제의 심각성을 환기하고 보도의 파급력을 높인 제작진 노력이 높이 평가받았습니다. 제이아이비에스의 최초 확인, 어우름교회의 비극은 최초 발굴이라는 점, 케이비에스의 대구 학생부 복불, 복부 타고 해외여행 간 교사도 충격적인 실태 고발이라는 점에서 호평을 받았습니다. 아, 지역 기획 보도 부문은 모두 네 작품이 출품됐지만 수상작이 없었습니다. 이상입니다.